로드 대치동에 있는 튀김 아저씨.
형 몇 살이더라?
이렇게밖에 나와.
짜잔.
되게 크네?
그거 알아?
뭐? 뭐? 응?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니비니의 떡볶이 로드.
아, 한상이 한번 좋았어.
오, 잘했다. 좋았어, 좋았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니비니의 송유진이 반갑습니다.
비니비니 김수비니. 네.
오늘은 떡볶이 로드 어디를 갈 거냐면요, 바로바로 대치동에 있는 튀김 아저씨라는 곳에 갈 겁니다.
음. 튀김 아저씨?
네, 이름이 튀김 아저씨예요. 거두절미하고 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바로 가볼까요?
네, 순간이동 할까요?
음. 자, 어, 오케이. 순간이동. 어떻게?
순간이동 하지 말죠. 오늘은 그냥 안전하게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차 타고 가. 갑시다. 아유, 내겨서.
지금 대치역 사 번 출구에 도착했습니다. 머리 잘랐어.
아, 이쁘네. 더 어려졌다. 형 몇 살이더라?
서른 마흔다섯.
서...
다 잘하는데?
드디어 왔구만.
이렇게밖에 나와.
그냥 안 했죠?
떡볶이 포장 안 했어요.
아, 네. 사실 저희가 원래 안에서 먹고 이렇게 설치를 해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안에가 너무 협소한 관계로 어쩔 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인터뷰도 못하고 너무 바빠요.
너무 민폐를 끼칠 것 같아서요. 네. 네.
저희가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봐보세요.
그니까요. 와.
줄이 줄이 말이 아니에요, 지금.
괜히 불편하게 만들 것 같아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왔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따로 포장해서 저희가 다른 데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을 했어요. 그리고 옆에 또 분식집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바로 또.
이렇게 뿅. 근데 저희는 이미 떡볶이를 샀고 이따 또 제가 말씀드릴 게 있어가지고 네, 여기서는 이제 다른 것만 하나 물어보고 가능하면 먹고 안 가능하면 이제 문 혹시 저거만 먹을 수 있어요? 네. 근데 카드밖에 없는데.
아, 아이스크림 카드 계산이 안 돼.
아, 그래요? 아하, 안타깝습니다. 천 원이 없는 이 불쌍한 현실.
근데 겨울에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그지?
저거 맛있어요.
맛있어? 내가 안 먹어봐서 몰랐네.
네, 저거 맛있어요. 사실 드릴 말씀이 있어요, 수빈 씨한테.
뭔가요?
사실 수빈 씨랑 저기를 같이 갈라 그랬어요. 방, 방금 그 떡볶이집을.
아, 방금 거기? 어.
근데 제가 떡볶이를 좋아하잖아요? 수빈 씨가 시간이 안 될 때 제가 혼자 먹으러 왔었어요.
어, 그런, 그런데? 왜요?
맛이 없어요.
형이 먹었는데 맛이 없었어?
네.
얼마나 맛이 없었길래 그래?
어, 아니, 이거를 제가 되게 배고플 때 먹었거든요?
애매해? 아니, 그것도 아니야? 배고플 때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근데도 맛이 없, 맛이 없다. 근데 아까 그 뻥튀기 아이스크림은 먹여주고 싶었어.
맛있었어요?
안 되겠다. 근처에 은행을 찾자.
어, 그래?
어. 오케이. 원래 이게 딱, 원래, 알지? 떡볶이를 딱 먹고 나서 아이스크림 딱 먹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으니까.
음. 떡볶이 다 식겠다니까?
어쩔 수 없지. 구독자분들에게 거기서 먹고 옆집에서 뻥튀기 아이스크림을 먹어라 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
어, 오케이. 시나리오고.
솔직한 리뷰스.
언제 먹냐. 아.
배고프다. 어때? 그러면 이렇게 해보자. 음,
막, 먹는 거 아니죠?
나 하나 먹고, 나 하나 먹고, 맛있으면, 어, 다리, 다리다.
오징어?
어, 나 몸통인 것 같아. 몸통.
떨어뜨리지 마, 떨어뜨리지 마.
하나 먹고 맛있으면 더 시키자.
응.
딱 원래 알지? 튀김만 딱 먹었을 때 맛있으면은,
오케이. 자.
음,
걸까요?
음. 어때요? 개인적인 느낌.
그냥 튀김인데? 그냥 튀김 맛, 맛이.
그냥 튀김이다. 음. 제 생각은, 아, 너무 기대를 했나? 일단 그거 하나는 확실해요. 음. 떡볶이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 어, 어.
이게.
그런 조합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떡볶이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은 맛있을 것 같은 조합.
어우, 재채기.
아추 널 보면 독감이 걸릴 것 같아.
이게 중독성이 있... 아, 리뷰 좀 해봐 빨리. 오늘 영상은 좀 재밌을 것 같다. 잘 찍고 있네.
응.
어우, 트름 트름.
뭐야? 매너가 없어.
영상에 냄새가 안 들어가잖아.
매너 makes man.
야, 이제 우리 거를 보고 구독자분들이 가서 먹고 만약에 하신다면 여기 보면은 여기 선유도 커피집이라고 있어요.
응.
여기.
선유도 커피.
네, 여기 커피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습니다.
오.
정말 맛있습니다. 왜 맛있냐면 저희는 뻥튀기 아이스크림 딱 사서, 아 진짜로 저기 핸, 핸드드립 커피거든요. 손 직접 내려서 만들, 어, 저 커피를 딱 먹잖아?
오.
그러면은 모든 게 다 그냥 사라져. 입안에 그 느끼한 모든 것들이 사라져.
이 정도면 대치동 지하 투어 아닌가요?
그렇죠.
<laughs>
창피하니까 이제 숨어서 가야 돼. 오케이. 다시 왔어. 주문해.
저희 어, 뻥튀기 아이스크림 두 개, 아, 하나, 하나만 해주세요.
짜잔.
되게 크네?
네.
그래서, 오.
하나만 사도 돼요. 둘이서 하나 딱 나눠 먹으면 돼요. 어때? 느낌 있지?
음!
이게 별거 아닌 거야.
이게 더 바삭한, 아, 미안, 미안합니다.
<laughs> 이게 진짜 별거 아닌데 이 뻥튀기의 그 바삭함과 이 아이스크림이 진짜 맛있어요.
<laughs>
저희
이게 뻥튀기가 맛있는 것도 아니고 아이스크림이 맛있는 것도 아니고 둘의 조화가 좋은 거예요.
음 그래 그래 딱 그거야.
음.
이거 먹으려고 돈 뽑은 거예요 진짜로.
아, 맛있네. <laughs> 괜찮네.
진짜 잘 잘했지?
응.
이게 코스라니까. 떡볶이 먹고 튀김 딱 먹고 이거 옆에 집 가가지고 이거 딱 하나 먹고 아까 선유도 커피집 가가지고 핸드, 핸드드립 커피 사 단계요 딱 하면 돼.
어. 아.
그럼 어? 잘 먹었다.
어.
근데 우리가 아직 떡볶이를 안 먹어봤으니까. 가격 저렴해요.
진짜 천 원에 바, 반쪽 이렇게 해가지고.
천 원이에요. 반쪽 해가지고.
야.
만약에 욕심쟁이다 그럼 하나 먹어도 돼요. 천 원이니까.
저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음, 맛있어.
그럼 일단 뻥튀기 로드는 여기까지 하고 이동을 해서 떡볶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주제를 벗어났다.
<laughs> 안녕.
네, 드디어 저희가 사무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먹네. 음.
네, 좀 시간이 되게 오래됐어요. 한 사십 분 걸린 거.
그러니까 다 식었겠어.
일단 다 식었어요. 다시 식은, 다 식은 상태로 저희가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남자라다 보니까 남자라서 이렇게 저희가 좀 디테일이 부족해요.
음.
그래서 일단 큰 데에다 그냥 담았고,
인간적인 냄새가 나는데 뭐.
어떤 냄새예요? 떡볶이 냄새 나잖아요.
음, 그러네.
이렇게 먹어볼까요? 떡볶이는 숟가락으로 먹어야 제맛입니다.
음.
먹어볼게요. 오케이.
갑분싸 분위기가. 떡볶이 매니아씨 어떠신가요? 항상 나보고 어떠냐고 물어보더니 오늘 아무 말도 안 하네?
아, 아까 일단 튀김 아저씨니까 튀김이랑 같이 먹어봐야겠다.
당황하지 마시고.
응? 튀김이 오히려 식으니까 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튀김은?
그래요?
일단 오징어 튀김은 몸통이랑 다리랑 나눠져 있어요. 따로따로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떡볶이는 평범해요. 그냥 평범해. 그냥 평범해.
나는 이런 말 될지 모르겠는데 군대 떡볶이가 생각나, 생각나.
음, 나는 일단 떡볶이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오징어 튀김은 음, 괜찮아.
응.
괜찮은 편에 속하는데 튀김 아저씨라기보다는 그냥 튀 아저씨 정도?
음.
튀김 아저씨까지는 아니다. 근데 다른 오징어 튀김에 비해서는
어, 괜찮아요?
두툼하고 크기도 크다.
음.
떡볶이는 그냥 그래요. 떡볶이는 사장님이 친절해. <laughs> 아까 친절했잖아.
음.
아, 아쉽다.
어.
찾아가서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전혀 없어요. 네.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아, 일어났는데 내가 일어났어. 아, 일어나. 아, 배고프다.
음.
뭐 없나?
했을 때,
집에 먹다 남은 떡볶이 툭, 야, 이 정도?
음. 했을 때 툭?
아, 아니 뭐, 아, 이거라도 먹자.
그러네. 딱 그 정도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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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요 정도?
음. 음. 그냥 스쳐 지나간 이 년 정도야. 음.
뻥튀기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어요.
오늘 분량도 뻥튀기. 아, 뻥.
뻥!
아이스크림.
뻥!
겨울엔 역시 아이스크림이죠.
그럼.
<laughs>
아.
아,
일단 떡볶이 별점부터 얘기를 할게요. 떡볶이는, 네.
아 벌써 종합적 점수를?
떡볶이는 일단 밀떡이에요, 밀떡.
음, 아.
네.
<clears throat> 맵기는 약간 매콤하다는 정도?
그렇게 맵지도 않다. 그냥 매콤하다. 매콤하다는 느낌만 있다, 나는.
별, 별로 치면?
별로다. <laughs> 별로 치면 일단 일 점 오.
별로다! 오케이. 일 점 오.
자, 달기 일 점 오.
나도 달긴 일 점 오.
유니크함은 사실 찾아보기 힘들어요. 그냥 떡볶이 같아요.
그냥 저는 별 하나.
유니크함은 없다.
자, 그럼 이제 종합평가.
평가. 하, 저는 별 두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별 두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쉽네.
아쉽다.
음. 식어서 그럴 수도 있어.
그쵸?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 그럴 수도 있어. 우리 잘못이야.
사실, 사실 또 그것도 있어요. 저희가 또 떡볶이 로드를 하다 보니까 떡볶이에 대한 그 뭐지?
음.
기준점이 좀 높아져서 조금 더 냉정하고 막 냉철해져가지고 조금 더 과하게 평가하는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저희 구독자분들이 어, 솔직한 맛을 느끼기 하기, 느끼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조금 더 이해해 주시길 바라, 바라겠고요.
음, 그럴 수도 있어. 네, 이해해주세요.
저희 리뷰 오늘 여기서 평, 별점 두 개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여러분들의 구독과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나 이제 네가 치워라. 가위바위보 보. 형이 했으니까 네가 치워.
왜?
뭐. 아, 아깝긴 한데 어쩔 수 없다.
안 들어가.
안 들어간다. 어쩔 수 없어요.
응.
미안합니다. 뻥튀기 맛있다.
응.